자, 이제 마지막 무대만이 남아있어요, 그죠? 네.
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벌써부터 공연장의 열기가 후끈후끈 달아오르는데요.
오, 잠깐만. 지금 2층에서는 안 보이실 텐데 여기 1층에 계신 분 저쪽 한번 보세요. 와, 배아현 사랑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무대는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중랑구 홍보대사이자 미스트롯3 선출신 가수 배아현님입니다.
네, 그쵸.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는 뭐 개인적으로 우리 아현 씨 저도 팬이고 2년 전에 한 무대에 섰던 사람으로서 제가 보증합니다. 아마 여기 음향시설이 아현 씨의 성량을 받쳐주지 못할 겁니다. 그 정도로 파워풀하고 아주 정말 구성진 노래와 무대를 들려주실 건데, 자, 마지막 무대인 만큼 지금 좀 힘 아껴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가장 큰 목소리와 가장 큰 함성으로 피날레 무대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즐겨주실 건가요? 이거 갖고 안 돼요. 목소리가 작습니다. 즐겨주실 건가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 함성으로 마지막 무대 배아현 양을 모셔보겠습니다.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모른 채만 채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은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다 같이 해볼까요? 사랑의 조약돌. 소리질러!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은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뭐라고요? 사랑의 조약돌. 잘한다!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반갑습니다. 가을이 머무는 중랑 콘서트 영안교회에서 이렇게 만나뵙게 되었는데요. 중랑구 홍보대사 가수 배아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한 20살 초반쯤에 KBS 봉사단체에서 교회에서 한번 노래를 부른 적이 있는데 이번이 두 번째예요. 그래서 오늘 저에게는 너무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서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도 즐겁게 즐기시고 계셨습니까? 네! 행복한 시간 되셨어요? 네! 끝까지 행복한 시간 되시라고 제가 오늘 행복한 노래 많이 들고 왔으니까 스트레스 다 날리시고 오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첫 곡으로 조약돌 사랑이라는 노래. 네, 뭐라고요? 누가 뭐라고 하셨는데? 왜요? 아, 제가 귀가 좀 밝습니다. 그래서 이야기할 때 누가 소리를 내면 바로바로 들으니까 혹시 여기서 잡담 나누시면 안 돼요. 가서 그 잡담이 무슨 이야기였는지 바로 제가 궁금함이 또 많아가지고 아셨죠? <laughs> 다음 노래 모란동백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먼 산에 뻐꾸기 울면 상냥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달파라 나 어느 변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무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동백은 벌써 지고 없는데 들녘에 눈이 내리면 상냥한 얼굴 동백 아가씨 꿈속에 웃고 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덧없사랑 나 어느 바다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모래벌에 외로이 외로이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감사합니다. 모란동백이었는데 어떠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 모란동백 띄워드렸고요. 세 번째 곡 들려드릴 차례인데 이 노래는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고 이제 나는 나를 찾아 떠날 거야 라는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제목이 나 놀러 갈 거야 라는 제목인데요. 여러분들이 노래 시작하기 전에 제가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하면 영안교회로 라고 외쳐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해주실 겁니까? 준비 한번 해볼까요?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이렇게 하면 노래가 시작이 될 거예요. <laughs> 그러면 댄서 언니들 모시고
자, 대한민국 최고의 댄서분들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자, 여러분들 준비됐나요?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영안교회로!
Are you ready? 사랑은 바람처럼 흩어져가고 이별은 나 홀로 남겨진다는 슬픔, 아름다운 추억으로 돌릴 수 있다면 미련 없이 보내야지. 알겠어 그대 조금 더 망설이지 말고 아프지 말고 울지도 말고 그냥 그렇게 떠나는 그대, 나머지 미련까지 모두 다 가져가. 작은 추억도 더 작은 기억도 이렇게 사랑이 떠나간대도 잊지 마라 나의 다짐을. 이렇게 이렇게 쿨하게 다시 일어날 거야. 사랑이 지나간대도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나 놀러 갈 거야. 소리 질러! 알겠어 그대 조금 더 망설이지 말고 아프지 말고 울지도 말고 그냥 그렇게 떠나는 그대, 나머지 미련까지 모두 다 가져가. 작은 추억도 더 작은 기억도 이렇게 사랑이 떠나간대도 잊지 마라 나의 다짐을. 이렇게 달콤하게 다시 일어날 거야. 사랑이 지나간대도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나 놀러 갈 거야. 나 춤을 출 거야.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감사합니다. 제가 수식어가 꺾기 인간 문화재거든요. 근데 요즘에 몸도 조금 꺾어요. 춤 좀 어땠나요? 잘 췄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좋은 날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저도 행복한데, 나는 지금 우울하다 하시는 분들 혹시 있으실까요? 있으실까요? 그렇죠. 영안교회에 오시는 분들은 우울한 날이 없습니다. 그쵸? 그러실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갈 건데요. 여러분들이 또 도와주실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저 좀 보세요. 요즘에 몸을 좀 잘 꺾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쉽죠? 어려워요? 오른쪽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오른쪽부터 시작! 왼쪽! 돌리고! 짝! 돌리고! 짝! 2층에는 왜 오늘 식사를 안 하고 오셨나요? 왜 안 하세요? 2층에도 해주실 거죠? 자, 그럼 2층만 한번 봐볼게요. 자, 오른쪽부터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위에서 보니까 가관입니다.
돌리고, 짝!
예. 다 틀려, 다 틀려.
돌리고, 짝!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손 준비하시고 평행선 띄워드릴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들 손머리 위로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짝! 돌리고, 짝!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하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좋다! 박수! 한 번 더 준비하시고 돌리고 자, 돌리고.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감사합니다. 아, 앵콜이 이제야 나오네요. 아까는 왜 안 나오나? 얼른 노래하고 가야겠다. 영안교회는 저를 별로 반기시지 않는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라고요? 사인해달라고요? 공연하다가 이런 적은 처음인데 영안교회니까 해드릴게요. 네. 공연하다가 사인해달라고 하시는 분은 처음입니다. 아버님 어디에서 사세요? 어디 쪽에 사세요? 중화동에 사세요?
진짜로 대본에 없는 사인 요청 있으셔서, 오.
감사합니다, 아버님.
야, 이렇게 무대 매너까지 좋은 우리 아현 씨입니다. 아, 박수 한번 주시죠. 네.
그쪽 위에도 저 뭐지? 그거 전광판이라고 하나요? 뭐라고 하나요? 그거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성이 틀리신 것 같은데요?
성이 틀렸어요. 뭐라고 하셨나요?
변아현이라고 저.
변아현이요?
배아현, 배아현.
네네.
네.
배로 고쳐주세요. 네. 괜찮습니다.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네. <laughs> 앵콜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일어나서 신나게 한번 흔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 일어나셔가지고 신나는 메들리 저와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엉덩이가 좀 무거우신가 봐.
다 같이 일어나시죠.
네. 자, 신나는 메들리 한번 가볼까요?
네!
그럼 메들리 띄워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여러분들 무조건 다들 아시죠? 같이 불러봐요. 하나, 둘, 셋, 넷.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라짜 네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짜짜라짜라짜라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영안교회 화이팅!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파트 아세요? 별빛이 흐르는 그러면 으쌰라 으쌰 하시는 거예요. 준비하시고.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믿었는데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다시 해볼까요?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한 번 더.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좋다. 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비 내리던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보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나 믿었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만을 사랑했어요. 자, 우리 아버님 댄스타 주세요. 아침 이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여러분 사랑했어요. 감사합니다. 일어나서 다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다들 가시는 거예요?
앵콜 있으세요?
앵콜.
네.
앵콜. 준비된 곡이 없을 텐데 혹시 그럼 무반주로 저한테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신지 영안교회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볼게요.
네. 바램. 노사연 씨의 바램을 말씀하세요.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네, 여기까지 들려드리고요. 땡벌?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laughs> 평양아줌마 아세요? 헉, 진짜? 어떻게 아세요 평양아줌마? 미스트롯 보셨어요? 아하 어머니 아버지 불러보는 평양 아줌마. 아무튼 제가 무반주로 어떻게든 앵콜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었는데요. 여러분들 만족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수 배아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아현 씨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또 다음 행사가 있으셔서 또 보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